안녕하세요. 레트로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그릇입니다. 피츠 앤 플로이드 부엉이 잔. 여러분은 좋아하는 동물이 있나요? 뭐 강아지 또는 고양이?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부엉이에요. 이 녀석은 캐릭터가 아닌 정말 부엉이 같은 모습을 귀엽게 살린 디자인이에요. 이 아이는 우선 디테일이 너무너무 뛰어나요. 이 앞발 모습과 이 동글동글하게 귀여운 눈, 그리고 이 앞으로 튀어나온 부리, 그리고 나무를 휘어서 만든 듯한 이 손잡이, 뒷모습까지 완벽합니다. 어, 저는 부엉이 올빼미 종류의 소품들을 많이 봐왔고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그릇들도 많이 찾았었는데요. 생각보다 만족하는 그릇이 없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처음으로 만족해서 데려온 녀석입니다. 진짜 부엉이 같은 모습을 한 그릇은 무섭거나 웃기게 생긴 그릇들이 많았어요. 아니면 부엉이를 캐릭터화해서 뭐 아시죠? 동글동글하게 눈 그려놓고 그런 캐릭터가 된 부엉이였는데, 저는 매번 부엉이를 키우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면서 부엉이 사진이나 영상을 찾아다니는데요. 물론 불가능한 꿈이에요. 제가 비록 부엉이는 못 키우더라도 이 잔이라도 키워야겠어요. 아주 소중하게 소장하고 있는 아이고요. 오늘의 수다는 여기까지. 저는 다음에 더 예쁜 그릇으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.